다들 따로 놀고 있는 거예요, 지금?
네, 거의.
어. 부부가 후잡이랑 안 놀아준대.
부부 형 지금 money glitch하고 있어가지고.
부부가 후자, 후잡이랑은 안 놀아준대.
전 지금 뭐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.
야, 나 해보지도 못했어. 뭐 해피가 지금 돈 벌면서 운동화 같지.
알겠어요.
해보지 뭐라고 자꾸 꼬사리 주는 거야?
지금 나주도 뭐 그거 해놓은 거 아니야?
구슬 안 줬어요, 형.
좆대거니.
<laughs> 언제 구슬을 줘요?
부부형 지금 부! 뭐, 돈 glitch 뭐 이러면서 <laughs> 돈 glitch 하느라고 차도 없구만 glitch 할. 이제 맵 뚫었구만.
형, 성실하게 맵 돌아요. 왜 glitch를 해요?
아, 성실하게 glitch 공부하잖아. 그래서 지금
<laughs>
성실하게 살래졌냐?
이 세상은 말이여, 성실한 새끼들 성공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야. 알았어.
아, 근데 점수, 돈, <laughs> 제지당했어.
의자를 막 친다.
백원이 지금 힐러하고 있는 거야?